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려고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여러분, 교회를 다 조금만 오래 다녀보시면 꼭 하는 것 중에 금식이라는 걸 합니다. 다들 금식 해보셨죠? 네. 저도 예전에 좀 여러 가지 금식을 많이 해보긴 했지만 가장 기억 남는 금식 중에 하나가 제가 20살인가 21살 때 방학 동안에 5일 동안 이제 연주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매주 매주 올라가서 5일 동안 연주를 하는데 원장님께서 갑자기 은혜를 받으셨는지 5일 내내 금식하자고 그래갖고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매번 연주를 해야 되는데 그걸 5일 동안 금식하면서 연주한 적이 있습니다. 왜 그러셨는지 그때 생각하면. 그래서 5일차가 끝나는 그날 12시가 땡 되면 먹겠다고 거기다 모든 걸 다 사다 놨습니다. 그래갖고 5일차 끝나기 전 1시간 전부터 이제 기다렸다가 집회 끝나고 음식을 갖다 놓고 땡 하자마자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된 게 뭐냐면 금식을 하면서 나는 그때 무슨 생각으로 금식을 했을까라는 생각과 과연 우리들은 금식을 할 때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금식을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라고 하니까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금식할 때 슬픈 기색을 하지 말고 흉한 얼굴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배고픈 티 내지 말고 금식한 티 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걸 쉽게 우리식의 표현대로 하면 배고파도 잘 견뎌내고, 그죠? 배고프면 좀 얼굴이 아무래도 이렇게 수척해지잖아요. 그래서 수분크림도 바르고, 그죠? 뭐 선크림도 발라서 정말 생기 있고 윤기 있게, 그죠? 그런 모습으로 좀 다녀라. 너희들 금식한 티 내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 말들을 정리해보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왜 기도해야 되는지, 왜 금식해야 되는지, 왜 구제해야 되는지, 이게 도덕 윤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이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이 땅 가운데 구현하고 어떤 모습으로 드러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하는 게 금식이라고 이야기해요. 많은 몇 가지 소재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지만 지난주엔 용서가 있었고 이번 주엔 금식인데, 이 금식 가운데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게 뭔지, 도대체 그러면 금식은 무엇이며 어떻게 금식해야 되는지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습니다. 왜 두 번씩 금식했냐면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모세가 율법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율법을 받죠. 그렇죠? 십계명을 받을 때 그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올라갔던, 그러니까 모세가 갔던 그것을 기억해서 그들에게는 율법은 생명과도 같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심정으로 금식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습을 보면 시편 35편 13절에 보시면 나는 그들이 병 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어떻게 했냐면 유대인들은 금식할 때 베옷을 입고요, 죄를 뒤집어 쓰기도 하고 옷을 찢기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죄에 대한 어떤 슬픔에 대한 어떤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여 자기를 낮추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유대인의 모습과 어떤 태도, 기도하는 모습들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주님이 보실 때는 이건 나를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행위가 아니라 너희들을 증명하는 모습이다라고, 그러니까 너희들을 위한 쇼라고, 너희들을 위한 퍼포먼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먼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슬픈 기색을 띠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슬픈 기색을. 여러분 금식 여러분 한 이틀만 굶으시면 어떻습니까? 한 끼만 굶어도 히스테리 부리는 사람 많이 봤거든요. 저희 집에도 있었던 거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한 하루만 굶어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네? 사나워집니까? 그죠? 근데 어떻게 예수님 말대로 하면 슬픈 기색을 내지 말고 성도 내지 말고 화도 내지 말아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의 어떤 예수님이 도대체 그러면 어떤 말이지? 왜 진짜 이틀만 금식해도 여러분 힘이 없습니다. 그렇죠? 수척해지고 당연히 그늘지고 그럴 수밖에 없는데 도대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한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어떤 마태복음에 했던 이 말씀이 딱 한 군데 동일하게 같은 의미로 쓰여지는 데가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24장 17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섰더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 두 제자를 향해서 너희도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니? 라고 할 때 그 예수님을 스승을 잃어버린 그 슬픔 가운데 있는 그 모습, 슬픈 빛을 띠고 있다는 이 뜻과 오늘 슬픈 기색을 하지 말라는 이 두 가지 뜻이 동일하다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하셔갖고 내가 이렇게 죽음에서 부활했은 이 모습을 슬픈 기색을 띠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못 알아볼 정도로 하기 위해서 일부러 흉한 모습으로 그들에게 다가갔겠습니까? 다시 여러분, 슬픈 기색을 띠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금식할 때 너희들이 어떤 하나님을 향한 그 모습의 행위들을 할 때 얼굴에 슬픈 기색을 하지 말라라고 한 이 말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사셨을 때, 그리고 예수님 죽으셨을 때 제자들이 힘들어할 때 그 슬픔과 동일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곧 그 말뜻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예수님이 일부러 제자들에게 못 알아볼 정도로 행색을 일부러 슬프게 혹은 흉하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수님과 3년간 먹고 마시고 같이 생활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조금만 모습이 바뀌어도 금세 알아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교회 사람들이 보면 이 사람이 이발을 했으면 와, 이발했네, 머리를 했네, 화장을 어떻게 했네, 입술 색깔이 어떻게 보면 금세 알아보잖아요. 근데 3년 동안 함께 했다니까요. 3년 동안. 그렇죠? 같이 생활했다는 것. 곧 여러분, 이 말뜻은 되게 중요한 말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는 것은 이 땅의 육으로 사는 존재는 영의 존재를 절대 모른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육의 존재들은 영의 존재를 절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이 금식 같은 행위들을 아무리 했어도 진짜 그들은 구원의 길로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예표하여 이야기해 주고요. 예수님께서 나아가는 그 모습에 함께 동행하여 알고 그가 일주일만 무엇이 바뀌어도 금세 알아보고 옷이 바뀌어도 알아보는데, 제자들이 못 알아본 것은 육으로 죽었던 예수가 이제 영으로 그리스도로 다시 부활하신 것을 이 땅의 사람들은 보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냥 배고픈데 당연히 여러분 슬픈 기색이 이틀만 한 끼만 굶어도 슬픈 기색을 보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건 당연한 말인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그 당연한 말을, 그런 뻔한 이야기를 그들에게 했겠습니까? 유대인이 옷을 찢고 재를 뿌리고 막 이렇게 열심히인 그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는 영적인 존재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들은 이 땅의 어떠한 것으로도 그 영의 존재를 볼 수 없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이지 말라고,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육의 방식으로 너희들을 하려고 종교적 행위를 하지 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정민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했죠. 어떠한 마일리지를 쌓아도 구원의 길을 이룰 수 없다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 땅에서 아무리 마일리지를 쌓아도 그것으로 구원에 이룰 수 없다는 걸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스가랴 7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신기하게도 지금 어떻게 이야기하죠? 금식하고 있는데 너희들 너희들을 위한 먹고 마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지적하고 계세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먹지 않고 부르짖고 있는데 그건 다 너희들을 위한, 너희들을 증명하기 위한, 너희들 유익을 위한 먹고 마심이다라고 예수님은 지적하고 계세요. 주님께서. 그게 외식하는 자의 모습이고 그것이 경건치 못한 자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열심히 아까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근거되지 않고 하나님이 뿌리되어지지 않는 모든 행위들은 다 외식하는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냥 똑같은 구제여도 아, 주님이 나 같은 내 만달란트 빚진 자 되어 주님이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신 그 은혜의 감격에 반응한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의 삶이지만 그냥 그가 불쌍해서 돕는 거는 그냥 이 땅의 도덕과 윤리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준과 그래서 근간 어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어디의 기준에 맞춰서 내 삶을 맞춰 살아가고 있는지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금식하라라고 16절에 이야기하며 17절에 이야기합니다. 올바른 금식은 이렇게 하는 거야. 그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금식할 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아멘. 여러분, 혹시 머리에 지금 기름 바르고 오신 분들, 요즘 기름이 아니라 뭐지? 왁스. 자, 왁스도 기름이 아닌가요? 왁스 바르고 오신 분들, 저 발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야, 이렇게 하는 게 올바른 금식이야 라고 이야기해. 어떻게? 기름을 발라. 그리고 얼굴을 씻어. 이게 올바른 금식이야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렇게 금식하면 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했죠? 저는 아직도 기억납니다. 야, 금식할 때 더 깨끗하고 용모를 단정하게 하고 머리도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있어야 돼. 여러분, 다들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아닌가? 나만 그래? 아마 대부분 저희 세대의 모든 아마 성도들은 아마 저희의 세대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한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이 거의 구조처럼 그렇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우리에게? 머리에 지금 기름 안 바른 사람이 수두룩 빽빽인데, 그렇죠? 샴푸로 머리를 감고 린스를 바르고 트리트먼트를 해서, 그렇죠? 뭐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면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이렇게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죠. 두 번째는 얼굴 씻으라 라고 하죠. 그러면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는 게 무엇입니까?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머리는 무엇을 뜻합니까? 그걸 말씀을 찾아볼까요? 에베소서 4장 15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우리의 머리는 누구? 그리스도. 성도의 머리는 누구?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는 누구? 그리스도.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는 것. 우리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Anointing, 기름 부은 자. 아멘. 에베소서 5장 23절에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아멘. 우리의 몸에, 우리는 몸이요, 우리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머리에 기름을 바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이 땅의 어떤 종교적 행위로서 그것의 구원에 이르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따르는 그 삶이 온전한 금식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기름 바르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먹고 마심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 먹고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예수로 지금 내가 기름을 바르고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그게 올바른 금식입니다. 그 뒤에 얼굴을 씻으라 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얼굴. 성경에서 말하는 게 얼굴의 뜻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이 얼굴이라는 이 πρόσωπον이라는 이 헬라어의 뜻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얼굴 할 때 표면, 겉표지 이 뜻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진리로 덮고 있는 이 겉표지를 씻으라. 그 겉표지를 넣어라, 넘겨라. 그것을 씻어내라. 그래서 참 진리 안에 들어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이 πρόσωπον이라는 이 말, 얼굴을 씻어라 라는 건 진리로 있는 이 겉표지, 여러분들 무슨 책을 보면 겉표지 있잖아요. 요즘은 또 겉표지에 또 요만한 띠를 또 두르고 있잖아요. 그것을 씻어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걷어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안에 진리 안으로 들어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올바른 금식이라고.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아무래도 육의 세계는요, 영의 세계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식이 있고 어떤 뭐 논리, 합리, 이치를 따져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놀랍게도 주의 은혜 때문에 여러분이 믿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되어져야지. 여러분, 학식이 있고 뛰어난 사람들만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 다 우리 저부터도 자격 미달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보이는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질서를 바라보는 삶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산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기름 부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를 알아, 그 감격을 알아, 주님의 그 놀라우신 그 구원의 십자가 사건을 알아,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땅 가운데 이 보이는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낼까에 대한 고민과, 그러면 그렇게 헤매이는 그들을 향해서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설명하며 어떻게 그들을 인도할까에 대한 자리로 들어가게 되죠. 왜? 주님을 알게 된 모든 이들에게 주님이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내리시죠. 내 양을 먹이라 하고 그 복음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우린 증인이요 그 양을 먹이는 목자이기도 하는 거죠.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메커니즘 구조처럼 그냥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 주님을 만났으니까, 주님을 경험했으니까. 그래서 나를 주장할 수 없는 거잖아요. 왜? 만달란트 빚진 자에 대한 그 탕감받은 게 내가 어떻게 내 자식마저 내 아내마저 팔아도 갚을 수 없는 그 엄청난 그 불리함 속에서 주님이 그를 불쌍히 여겨. 그러니까 불쌍하다 말을 들으면 여러분 되게 싫어하지만 긍휼히 여겨주는 것. 신이, 하나님이 인간에 대한 어떤 대하는 자세, 태도예요. 여러분, 자식에 대해 자식이 아무리 말을 안 들어도 어떻게 하죠? 자식을 사랑하는 어떤 기본적인 태도, 기준이 있잖아요. 저의 동생이 되게 칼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논리 이런 게 아닌데 조카들에 대해서 어떻게 되냐면 단 한 번도 제 인생에 보지 못했던 모습을 봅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용납해주고 덮어주는 모습을 봐요. 근데 조카들은 몰라요. 에이 무슨. 근데 저한테는 늘, 늘 너무 놀라워요. 어떻게 저렇게까지 내 동생이 나와 우리 누나한테 그 했던 대하는 태도와 정말 볼 수 없는 그 사랑의 끝없는 사랑, 그 무한한 사랑, 정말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부어지는 그 사랑을 날마다 목도합니다.
태도, 자세. 신이 우리 인간을 향한 그 자세의 태도가 이렇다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주는 거. 너희들이 어떠한 죄 가운데 있어도 그들 불쌍히. 그게 깨달아진 자들에게 어떤 게 되어집니까? 조카들은 지금 모르죠. 근데 훗날 깨달아 이모가 천국에 가고 난 다음에, 아, 이게 엄청난 사랑이었네. 그래서 모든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후회하잖아요. 하, 저희 아버지가 70 넘었는데 후회하고 계시더라고요. 언젠가 깨달아지는 그날까지 그들이 깨달던 깨달지 못하던 사랑을 베푸잖아요. 깨달아진다니까요. 그럼 어느 순간 자기도 이모와 같은 삶, 엄마와 같은 삶을 언젠가 자기도 모르게 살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뀌시면 안 돼요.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고 주님을 만난 은혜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 그 정도를 계속 걸어가십시오. 놀랍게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지 않지만 주님은 반드시 그 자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내 눈에 보지 않을 뿐이지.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한결같음이 되게 중요합니다. 한결같음이. 말이 바뀌시면 안 돼요. 내가 주님의 은혜 있고 어떤 형제가 저한테 그랬어요. 절대 끝까지 함께 하겠다고. 네. 내가 그를 위해서 기꺼이 제 목숨마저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이 찬양 아시죠? 하나님의 사랑이. 그거 웬만하면 못 부르군요. 그 형제는 불러요. 네, 저 사람 위해서 내 목숨을 드리겠다고. 그 사람이 바뀌면 말하세요. 말이 바뀌네? 이렇게. 누군지 모릅니다. 근데 이 안에 있어요. 분명 이 안에 그렇게 말한 한 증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한 증인 때문에 이 공동체는 살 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큰 소리로 뭐라고요? 아멘. 아멘. 네, 그분이 다시 한번 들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릅니다. 절대 육의 세계에 누가 지식이 뛰어나건 잘났건 어떤 이 땅에 수많은 업적이 있건 대단한 CEO가 있더라도 그가 육에 속해 있다면 이 영의 세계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걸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은 알지 못해. 그들은 보지 못해. 부활한 나를 너희들 제자마저도 알지 못하는 그 슬픈 기색. 오직 주의 영에 속한 그 은혜를 입은 자들만 깨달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육의 사람들처럼 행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지금 강력하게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 구약에서도 그 올바른 금식에 대해서 소개하면서 나온 장면이 있습니다. 이사야 58장 6절에서 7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를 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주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그죠? 사랑으로 그들을 먹이고 입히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식을 안 먹고 주님께만 부르짖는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원하는 금식은 이런 건데 이 땅 성문 앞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정말 주린 자들을 먹이고 입히고 내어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윗절에 3절에 보시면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그들이 금식하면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습니까 할 때 너희들은 금식한다고 하면서 온갖 너희들의 먹고 마심에 취해 있다라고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맥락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 너희들의 그런 행위 속에서 그 뒤에서는 너희들의 어떤 것, 너희들의 온갖 정욕과 이 모든 것을 채우기 위한 먹고 마심에 취해 있지 않냐. 그게 정말 나를 위한 거라고? No! 너희를 위한 거잖아. 그걸 내가 어떻게 듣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7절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양식이 무엇입니까? 음식, 빵, 떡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약에서 말했던 음식, 빵, 떡. 이게 신약으로 오면 누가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6장 35절. 너무나 우리가 옛날 초창기 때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나눌 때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이야기한 게 바로 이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금식은 진짜를 먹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음식을 안 먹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내 기도를 관찰시키는 그런 태도가 아니라, 이 땅의 어떠한 것으로도 내 이 배고픔을 채울 수 없음을 깨닫는 거고, 오직 영의 그 생명의 떡으로만 채울 수 있음을 깨닫는 게 바로 생명의 떡이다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 진짜 올바른 금식하는 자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누가 시켜서 하는 금식이요? 저 5일 동안 금식했지만 저한테 들었던 모든 기도 제목의 생각은 뭔지 아십니까? 배고프다였습니다. 배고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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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프다. 여러분, 진짜 장정들 20살, 21살들에게 한 3일만 굶겨보십시오. 어떻게 되나. 다른 생각이 들 수가 없습니다. 배고픈 생각밖에 안 들지. 진짜 금식의 그 목적과 그 기준과 이 모든 것이 어디에 있는지 올바로 알아서 진짜를 먹는 그 삶으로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행위가 아니라 어떤 여러분의 종교적 행위 속에서 그게 아니라 이 행위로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는 거, 보이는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걸 이야기해요. 우리는 그 은혜가 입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로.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 그냥 행위 속에서 굶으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삶이었지만 진정한 금식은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그분을 따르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로 우리 삶의 어떤 원동력, 그 기준을 삼아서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마가복음 14장 22절부터 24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더 많은 구체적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눌 수 있겠지만 여러분, 유대인들의 어떤 행위 속에서 되게 중요했던 게 무엇입니까? 구제였고요, 기도였고요, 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행위가 그냥 어설픈 것 따라하기가 아니라 엄청났어요. 옷을 찢고 재를 뿌리고 정말 자기의 재산을 나눠주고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 우리 교회가 만약 성전 건축을 해서 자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그러겠어요 저한테? 왜 저래 그러겠죠. 그렇죠? 근데 그들은 했다니까요. 했다니까요. 어떤 진정성으로 따지면 우리보다 훨씬 뛰어나죠. 대단해 보이죠. 훌륭해 보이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바리새인 한 명만 있으면요, 믿음의 본과 기준이 되어진다니까. 와, 어떻게 믿음 생활을 저렇게 할까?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해요. 그 어떠한 열심과 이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예수 그리스도로 기름 붓고 그 너희들의 있는 이 보이는 세계 이 표면의 껍데기를 벗어던져 그 안에 진리된 그 예수를 알으라고. 그래서 얼굴을 씻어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끝도 없잖아요. 이 땅에 보여지는 껍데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요, 명예요, 이성이요, 쾌락이요, 너무나 많은 그 껍데기를 벗어버리십시오. 그 안에 진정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경험하시고 먹으셔서 그 힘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